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씨읽남에서 한 주간에 놓쳐서는 안 될 알짜배기 글로벌 정보통신 IT 보안 뉴스를 생생하게 아주 낱낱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세계 정보통신업계 50위 내의 기업 위주로 발빠르게 소식을 전해드리니까 여러분 무조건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할 겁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첫 번째 소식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소개할 내용은 ASSA ABLOY입니다. 보안시장 세계 3위 스웨덴 ASSA ABLOY는 매출이 약 3조에 가깝습니다. 우리에게 국내 1위 도어락 게이트맨을 인수한 회사로도 유명한데요. 2021년 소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ASSA ABLOY는 전세계 수십억 명의 권한을 생성하는 액세스 솔루션의 글로벌 리더로서 기관 및 가정을 위한 출입 자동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1994년부터 사업을 확장한 이 기업은 현재 70여 개국에 진출해 있습니다. 일반 가정과 학교를 포함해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보안 장치부터 전자여권 및 신원확인 솔루션 등 폭넓고 다양한 서비스로 우리 주위에 자리 잡고 있네요. 같은 시기에 업로드된 다른 영상도 인상적인데요. 북미 시장에서 필요로 하는 허리케인 대비 슬라이딩 도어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ASSA ABLOY가 중점을 두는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강력한 폭풍에 대처할 수 있도록 개발된 이 제품은 업계 최고의 수준의 내구성과 에너지 효율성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개발 시 주력한 부분이 바로 이 지속 가능성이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노력한 결과 뛰어난 성능에도 무게를 31% 줄이고 포장을 96% 감소시킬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것은 결과적으로 설치에도 안전하며 운송 중 발생되는 탄소 또한 줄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ASSA ABLOY의 다음 스텝이 궁금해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스원의 히트스캔입니다. 에스원은 2조 5천억 규모의 국내 무인경비 1위 기업입니다. 정보통신업계에서는 작년부터 코로나를 대응할 많은 제품들이 출시되었는데요. 에스원에서도 비대면 온도 센서 히트스캔이 출시되었습니다. 신제품 히트스캔은 발열, 마스크 착용, 출입 연동 기능이 1초 이내에 한꺼번에 동작을 합니다. 게다가 블랙바디 채용으로 높은 정확도를 보입니다. 가격도 부담이 크지 않은데요. 월 4만원에 36개월 렌트 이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작년에 열화상 카메라 대신 업계에서 많이 생산된 제품인데 에스원에서 자체 브랜드로 지금 출시하기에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나 싶은데요. 하지만 에스원은 전국 100여 개의 AS 인프라를 갖췄기 때문에 많은 시설에서 이 히트스캔 제품을 선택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소식은 AXIS입니다. 보안업계 세계 5위인 AXIS는 1조 3천억 규모의 시장을 자랑합니다. 모든 규모의 기업을 위해 지능형 분석을 포함한 확장 가능한 네트워크 비디오 보안 감시 솔루션을 제공하는데요. 이번에 단순하고 재치 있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보안 시스템을 운영하는 일이 얼마나 힘들어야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어서 보시죠. 보안 시스템을 설치하는 일이 얼마나 힘이 드는 일일까요? 이번에도 단순 명료하게 보여주네요. 정말 쉬워 보입니다. 그렇지만 설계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설계 및 견적, workflow를 단순화하고 간소화하여 프로젝트를 빠르고 쉽게 생성, 수정 또는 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AXIS와 함께하면 보다 효율적인 시스템 통합업체가 되겠는데요. 자, 이어서 모든 조명에서 외부 사용이 가능한 온보드 제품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컴팩트하고 견고한 카메라는 버스, 기차, 운송, 차량의 측면을 관찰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펜터그래프 수직기, 스크립의 마모 및 찢김과 같은 롤링스톡에 대한 유지보수 필요성 등을 확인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IR 조명, light finder, 포렌식, WDR, EIS 등이 특징입니다.
자, 다음은 GENETEC의 Unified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기업 VMS 1위인 GENETEC은 Security Center 영상이 재밌습니다. 건물 안에서 발생하는 여러 상황들을 클라우드 연결 기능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자, GENETEC의 unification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사람이 건물 안에 들어옵니다. 자, 출입을 확인하고요. 건물 안에 알람이 발생을 합니다. 문에서 알람이 발생이 되고요. 사람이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용의자 차량 번호를 식별을 하고요. 새로운 알람이 발생을 하면 협업으로 사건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입구에서 분쟁이 발생하는데 시끄러운 소동이 발생해서 보안 요원이 투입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보안 요원에게 문자로 알람이 되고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다고 메시지를 보내주네요. 현장에 있는 CCTV 카메라를 확인해서 클라우드로 영상을 재생을 합니다. 자, 다음엔 자동화 내용인데요. 건물 안에 CCTV 영상이 보이네요. 카메라가 끊겼다고 되어 있고 시작 버튼을 누르니 카메라의 오작동 원인이 그래프를 통해서 쉽게 빠르고 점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intelligence입니다. 혼잡도를 체크해 줄 수 있는 기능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공항이나 철도에서 얼마만큼 혼잡이 되는지를 그래프로 보여주네요. 다음은 프라이버시입니다. 지금 VPN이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얼굴을 모자이크해서 관리자의 승인이 득했을 경우에만 원본 비디오를 재생해서 얼굴을 볼 수 있는 솔루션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사이버 보안입니다. 대시보드 형태에서 하드웨어의 상태, 그 다음에 storage의 용량, 그 다음에 보안의 체크 포인트들을 활성화, 비활성화를 통해서 빠르게 체크 포인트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됐을 경우에는 알람이 뜨고 펌웨어도 쉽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 소식은 CP PLUS입니다. 매출 2,300억의 세계 보안업계 15위 기업입니다. CP PLUS는 국내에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글로벌 시장에서는 꽤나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보안 감시 솔루션의 브랜드입니다. 자, CP PLUS에 대해서 회사를 소개하는 재미있는 영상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버스 안에서 발생되는 에피소드인데요. 할아버지가 앉게 되고 그 뒤에 약간 젊은 남자가 앉게 됩니다. 잠깐 울컥하는 사이에 뭔가 이슈가 있었나 본데요. 한 남자가 그 뒤에 남자에게 말을 합니다. 지갑이 당신 훔쳐가지 않았냐? 나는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시치미를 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가 증거가 있다고 하면서 손가락질을 합니다. 위에 있는 CP PLUS의 카메라를 얘기하면서 저기에 다 찍혀있다. 당신은 빨리 지갑을 돌려줘라. 뭐 그런 내용으로 얘기합니다. 그 남자는 죄송하다면서 지갑을 돌려주게 되고요. 결국은 그 남자는 이 미션을 클리어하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신제품 가드 플러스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어두운 곳에서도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컬러를 훌륭하게 담아낸다는 제품의 메시지가 아름다운 인도의 모습과 매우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 야간 촬영 시에는 화질 저하로 화면 식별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CP 플러스의 가드 플러스가 담아내는 생생하고 또렷한 화면이 이런 불편함을 크게 감소시켜 줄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이노뎁의 캐릭터입니다. 700억 규모의 국내 1위 VMS 업체 이노뎁이 새로운 캐릭터 데비를 발표했습니다. 데비는 귀여운 외모로 밝은 에너지를 뿜어낸다고 합니다. 데비의 활약이 무척 기대되는데요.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데비는 가슴의 화면을 통해 이노뎁의 주요 사업 영역을 표현합니다. 스마트시티, 주차관제, 출입통제, 드론을 나타낼 수 있다고 알려주네요. 머리 위에 프로펠러가 직관적입니다. 여러 파트너사와 함께하는 솔루션을 통해 더욱 큰 가치를 만드는 기업이 되겠다는 이노뎁의 이성진 대표의 말씀이 인상적입니다. 저는 데비의 귀여운 목소리가 마치 금쪽 같은 내 새끼의 아기 코끼리 캐릭터를 떠올리기도 하고 친숙해서 보자마자 정이 드네요. 금쪽이 캐릭터처럼 데비도 고객과 이노뎁 사이를 연결해주는 사랑스러운 메신저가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노뎁은 올해 6월 상장을 앞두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소식은 글로넥스의 RF카드 인쇄 과정을 만든 재밌는 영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부천에 위치한 글로넥스는 첨단 기법을 도입하여 보안이 강화된 일체형 바디와 저전력으로 동작하는 deadbolt, lock을 세계 최초로 출시한 업체죠. 글로넥스에서 RF카드 인쇄 과정을 공개했습니다. RF카드는 그 안에 다양한 정보를 내장할 수 있어 가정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도어락이나 회사에서 근태용으로 사용되는 출입카드 등이 있는데요. 이 RF카드는 과연 어떻게 인쇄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글로넥스 RF카드는 잉크가 카드에 침입되는 방식이며 손톱이나 동전 같은 날카롭고 단단한 물질에 긁히더라도 벗겨지지 않도록 탁월한 내구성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영상에는 도어락 카드와 사원증이 인쇄되는 것 같은데요. 일상에서 밀접하게 사용 중인 제품이기 때문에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글로넥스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많은 제품의 매뉴얼과 테스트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개할 내용은 코맥스의 바이오 로비입니다. 자, 굳이 접촉하지 않아도 나를 알아보고 문을 열어주는 도어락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코콤 현대통신과 더불어 국내 인터폰 1인자 코맥스가 얼굴인식 로비폰 바이오 로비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은 바이오 인식 중 얼굴 인식을 사용해 문 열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밖에 RF카드, 비밀번호, 스마트폰 앱 등을 통한 개폐 기능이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입주민 회의와 택배 알림 등을 메시지로 받아볼 수 있고 엘리베이터 호출과 같은 로비폰 기능이 있어서 매우 편리해 보입니다. 자, 다음 소식은 미국의 글로벌 기업 링입니다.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 시작한 링은 미국에서 홈카메라 제품과 더불어 집에서 일어나는 영상을 공유하는 커뮤니티로 유명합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bird eye view가 눈에 띄는 새로운 3D 모션 감지 제품 링 비디오 도어벨 프로 2를 만나보시죠. 3D 모션 감지와 bird eye view를 통한 정문에서 최첨단 가정보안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비디오 도어벨 프로 2에서만 사용 가능할 수 있는 3D 모션 감지는 동작과 거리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Bird eye view는 마당을 공중으로 조망할 수 있도록 해 새로운 시각에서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방문객들이 어디로 갔는지 아니면 낯선 사람이 서성거리고 있는지를 볼 수 있겠네요. 게다가 알렉사와 연동되기까지 합니다. 또한 조명이 움직임을 감지해 알람을 울리고 doorbell이 자동으로 녹화를 시작합니다. 굉장한 성능이네요. 구독자 여러분, 씨읽남에서 들려드린 3월 셋째 주의 글로벌 정보통신 IT 보안 뉴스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업계 동향을 날카로운 매의 눈으로 살펴보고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